너 이름 뭐냐?
김송민이요.
송민이, 너 오늘 나랑 결혼한 거야.
저분이랑 결혼하세요. 뒤에 있는 분.
아니, 나 너랑 결혼할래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신라문화제 직접 체험하러 나왔습니다. 저희 신라문화제는 경주에서 가, 하는 축제 중에 가장 큰 축제인데요. 올해부터 추가된 게 좀 많아요. 저희가 좀 풍성하거든요. 먹을 것도 많고 아마 있는 거 다 해보려고요. 신라문화제니까 베트남 맛집 한번 가볼까요?
네.
<laughs> 근데 이거를 이렇게?
맛 평가만 해주세요.
음! 맛있어. 진짜. 아니, 저기 점, 점심을 먹은 데가 이름이 뭐냐면 청년 주막식당이거든요.
어,
청년 없던데?
왕들이
왕들이 술자리에서 하는 주사위 놀이. 그 면이 열여섯 개인가?
왕게임.
왕. 안녕하세요.
줄 서주세요. 성함이랑 전화번호.
<clears throat> 성지연.
주사위 위에 숫자랑 저 바닥에 숫자 곱해서 나누기 삼.
아! 아!
가요.
내 한우 세트.
아니, 일 점도 못 땄어요? 확실히 난다. 아니, 주령 구하는 거 일 분 만에 끝났어요. 일 분.
<laughs> 아니, 근데 저 볼링 잘 치거든요? 어, 너무 황당하다. 근데 아니요.
톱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오천 원. 오천 원. 어때요?
네.
아이들이 체험하는 줄 알고 <laughs> 아이들 할 때 요렇게 하면 잘 나간다. 제가 하는데요. 그래서
보셔야죠.
어? 왜 안 나가? 왜 안 나가?
잘.
와!
이제 안 왔어요?
시음 이벤트 한번. 경주법주 진짜 맛있는 거 알아요?
아, 드셔보세요. 아, 어때요, 맛이?
와. <laughs>
결혼하시는 분이잖아요.
아, 맞아, 맞죠? 편집. 아, 이거 동시에 놔야 돼.
야, 아니 네가 아니 네가 못 만들어가지고.
동시에 놔야 돼. 이거 맞거든?
아니.
야, 동시에 놔야 된다. 야, 사람 사람 없는데. 피디님한테 써. <laughs> 고맙습니다. 헐. 아. 와!
오! 바뀌었죠?
봤죠? 아, 역시 화랑마을 짬바. 귀족옷. 저는 웜 톤이라서 핑크가 좀 잘 받는데.
몇 살이에요?
왜요? 열 살이요.
몇, 몇 살 차이예요?
열 살? 누나 몇 살로 보여?
이십일 살?
스물한 살! 스물일곱 살인데. 열여섯, 열일곱 살 차이? 너 이름 뭐냐?
어, 김송민이요.
송민이, 너 오늘 나랑 결혼한 거야. 꼬마 신랑 어디서 얻어왔어요? 야, 너 이쪽.
저 싫어요.
싫어? 슬, 헤어지기 싫어?
저 슬프다.
슬퍼?
아니요, 싫다고요.
싫다고 뭐가? 내가?
네.
황소 같은 남자가 이상형입니다.
씨름 보셨어요, 어제?
시,
네?
시에 있는 개장님.
저 왕이 대장님이라고요?
네. 개장. 신라뽕이 차오릅니다. 어, 굉장히 뭔가 연습하신 것 같은데. 같은, 같은 행렬인 척. 헐, 맛있겠다.
맛있어요?
네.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중에서 떡볶이 무조건 안 된대요. 맥주? 닭강정 소자 주세요. 네. 갑자기 훈남. 역시 먹어야 돼. 축제는 먹어야 돼요. 갑니다.
거기로 갈까요?
네, 프레스룸. 아, 내 팬사인회 하는데 원래 잠시 하트 그려드릴까요?
아, 그림이 설레가 안 돼요.
어, 그려드릴게요. 사랑에 빠진 것 같아.